어머, 아우 더워 더워 더워. 아주 그냥 하늘에서 불을 때네 불을 때. 너무 더워서 우리 딸 영희랑 남편이랑 데리고 어디 바다라도 가야 하나 싶었는데 옆집 철이네가 어제 시내 수영장으로 신나게 피서를 갔다 왔다지 뭐예요? 잠깐만, 여긴가? 곰나루수영장? 어머, 아우 저 사람들 좀 봐. 너무너무너무 시원해 보인다. 시원한 수영복에 튜브 타고 살랑살랑 물총 싸움도 신나게 하고, 어머 어머, 아주 그냥 미소가 얼굴에 가득하네요.
오늘 날이, 날이 너무 더워서 집에 있을까 했는데 처형이 공주에 수영장이 공짜로 하는 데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아, 예, 지금 뭐 처음 왔는데 돈도 일단 안 들고 그냥 시설도 괜찮은 것 같아서 다음에 또 올 것 같아요.
어머, 아 이건 뭐야? 신나는 놀이기구도 있네요. 슝 하고 내려오며 물에 첨벙하고 빠지면 너무너무 시원하죠.
재밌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고 미끄럼틀도 못 타갖고 조금 아쉬웠어요.
저희 이용객들을 위하여 저희가 항상 힘쓰고 있으니 곰나루수영장 많이 이용해 주세요.
무더위쯤 싹 다 잊어버리고 아빠 엄마와 함께하는 아이들의 까르르르르르르, 아유, 웃음소리가 시원하게 하루를 수놓네요.
동료의 소개로 오게 됐는데 토요일이라 너무 덥고 그러는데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곰나루 수영장은요, 아이들이 마음 놓고 물장구 치며 놀 수 있도록 깊지 않은 풀과 놀이기구들로 가득 채운 가족 중심의 어린이 물놀이장이랍니다. 공주 도심에서도 가깝고 각종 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 게다가 무료라네요. <laughs>
여기 와서 편하고 재미있게 잘 이용할 수 있도록 공주시가 많이 배려해 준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 더울 때 한번 이렇게 편하게 놀다 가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아우 시원해. 우리 가족 올여름 피서는 여기로 결정! 영희야, 얼른 수영복 준비 안 하고 뭐하니? 곰나루 물놀이장으로 출발!